추첨 들어와 주세요.
들어와 주세요.
어, 진짜 추첨을 하는
오, 진짜 추첨하는 거야?
아, 그거 하는 거예요, 진짜.
아, 즉석으로.
와, 대박이다.
그럼 덕화 형님이 하시겠죠.
아, 경규해.
생방이니까.
지금 생방 나가고 있는 상태로.
오.
그럼.
이거를 아, 일로 주세요. 그러면은
일로 주세요. 예.
지금 저거밖에 없는.
자, 요, 요, 요거는 경기 선배 주세요. 네, 도, 도시어부.
덕화 선생님 하나 뽑으시고 경규 선배님 하나 뽑으시고 세 명이시니까.
우와. 저 우저 우리도 없는 거잖아.
그 얘기를 좀 해주시고, 저희가 이, 이걸 생방송으로 중계하는
예.
어.
이유는 공정하게 다 보이는.
예, 예. 맞습니다. 왜냐면 그냥 저희가 선물을 이렇게 드리면은 아, 쟤네들 또 많은 사람도 줬구나 이렇게 또 오해를 하시 아, 그런 분들은 안 계시겠지만 해서 라이브 때 직접 생방송 때 저희에게 응모해 주신 분들을 다 이 함에 이름을 적어놨습니다.
아, 그렇지.
네.
자, 먼저 그럼 첫 번째 낚시 때 행운의 주인공. 아, 우리 또 엔에스에서 이렇게 또 지원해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네네.
자, 그러면 이경규 선생님께서 먼저 첫 번째 행운의 주인공
네네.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안녕하십니까.
예, 아직 바로
한,
난리 났어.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한국 토종붕어협회장 이경규입니다.
읽을 수가 없어, 이거.
아, 예.
항상 저희 토종붕어를 사랑해 주시는 어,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 올리면서요. 제가 한 장 뽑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제 이 영광 모두 함께하고 싶습니다.
자, 첫 번째 행운의 주인공입니다.
도시어부 낚싯대.
도시어부 채널 Grrrr 낚싯대 주인공. 오!
이게 뭐야?
영어로 써놨습니다.
저
띠로리.
네, 카, 카메라 보여주세요.
예, 띠로리라고 쓴 것 같아요.
띠로리.
네, 띠로리.
예.
아마 무슨 저 그거 같아요.
티 티 아이 뭐 티오알아이니까 이 이니셜 같은 것 같은 거예요. 예.
이니셜이나 혹시 그 아이디 같은 거 그런
아이디.
네.
거 트로리,
네.
띠로리.
띠로리.
지금 장 피디, 장, 장 피디,
띠로리 그건 것 같습니다. 예.
잘랐죠?
예, 축하드립니다.
장 피디님 저
네, 한 장 됐습니다.
아, 외국분인가요?
아니요.
아, 우리 국내 분인데
네, 아이디어 그거니까.
아, 아이디 트로리.
아이디가
아유, 너무
장, 정답 발표를 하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다음에 누가? 아니요, 이, 이거는.
이건 정답자들만 들은 거잖아요.
아, 이거는 최종 그거는 한, 황금 배지 그거는 금이요, 금.
아니, 그, 이건 붕신대회예요, 붕신대회. 자, 그거는 또 따로 있어요, 그거는.
예.
자, 다음은 우리
선생님이 한 장 하시죠.
어?
이덕화 선생님께서.
아, 이태곤 선수부터 뽑고 와.
어?
아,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의 우승, 우승자.
제가요?
아, 우승자.
자, 오늘 한 장
예.
아, 이거 부담스러운데?
또 김태곤 씨가
오늘의 큰 손.
하나 딱 걸리네, 손에.
어, 했어요.
하나 딱 걸려.
그 지그시 땡겼어?
땡겨.
어, 지그시 걸린다.
와, 축하드립니다.
오! 라이언님.
라이언, 라이언님, 라이언님,
아, 라이언님.
네.
라이언님.
더 보여드려야 되죠.
아,
자,
네, 보여주세요.
라이언님.
어디, 자.
라이언님.
라이언님.
네.
아.
죄송합니다. 계속해서 외국분만 당첨이 돼가지고. 라이언님.
자, 그 다음에,
자, 마지막 한 분 추첨 가겠습니다. 우리 이덕화 선생님께서 마지막 한 명 잘 섞어내.
도시어부 로고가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
아, 라이언님 여성분입니다.
아, 어떻게 하시죠?
예.
예, 사진이 찍혔어요.
사진이 있네요.
아, 사진 있어요.
사진 있어요.
축하드리겠습니다.
마지막 행운의 행운의 마지막 주인공.
많이 섞어, 섞었습니다.
와우. 읽어주시죠.
뭐, 이거 무슨 자니?
근데 이름이라는데 이거 뭐 이름이 이래? 심심해서 만듦이라고 읽으시라고요. 죄송합니다. 저 그냥 성함이 써 있는 줄 알았는데.
아이디 아이디.
아이.
심심해서 만듦. 뭘 만드셨는지.
한번 보여주시죠.
아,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합니다.
아이디 심심해서.
축하드려요.
야, 이거 우리도 없는 거잖아.
감사합니다.
어, 우리도 없지 이거.
아, 드릴게요.
붕어 낚시.
이쪽으로 드릴게요.
요거 요거.
예.
가격도 이십만 원이 넘는 예, 그런 낚싯대입니다.
받칩니다.
예.
그, 그, 그거는 이제
예.
예. 어.
띠로리.
이거 빨리 받아서 바꿔주세요.
네, 자. 띠로리.
야, 이제 황금 배지.
네, 자.
진짜 황금 배지.
오, 좋다.
아, 황 순금.
자, 요, 요, 지금 요건 낚싯대 경품 추첨이었고요.
또, 또 있어요?
그 저희가 본방 이벤트로 일 회 박프로의 마지막 물고기를 맞춰라.
음.
아.
정답은 블루길이었고.
아, 남아서 했을 때.
많이들 맞춰주셨어요?
아, 남아 있을 때.
그래서 총 육천오백 명이 참여하셨고 그걸 마, 블루길을 맞추신 분이 육백 명 정도.
예. 와.
오,
거의 뭐.
와, 형 제대로 낚으셨네.
십 퍼센트는 맞추셨네.
십 퍼센트 정도가 맞추셨고
예.
다 붕어였으면 했던.
육백 명 중에 한 분을 추첨해서 백만 원 상당의 진짜 황금 배지를.
야, 이분은 진짜.
제가 우리 우리 로고 박힌 거예요?
네, 똑같은 겁니다.
아.
진, 진짜.
아, 이거.
네, 세공해가지고.
네.
어, 저도 댓글 달았었는데.
백만 원입니다.
블루길.
다섯 돈?
백만 원 좀.
아, 저도 아니 저도
그렇게 말하면 우리가 다 뭐 가짜인 줄 알잖아요.
저도 그때 먼저
말하면 다 가짜.
다 같이 갔구나.
가가지고 예, 몰라가지고.
가짜 아니야?
저는 심지어 근데
여기 녹이 슬었어.
다 진짜야.
자, 요거는 어, 박프로님이
예.
아.
어, 빼시죠.
어이!
한번 보여주세요. 자, 한번 보여주시고.
딱 하나만 뽑아야 되는 거네요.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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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잘 보여드리세요.
봐봐,
백만 원 상당의 블루길 때문에.
이야,
이쁘다.
때깔이 때깔이
저쪽으로 보여드리세요. 오.
약간 틀립니다 모양이.
색깔이 좋다.
똑같습니다.
모양은 똑같은데 색, 색깔이 조금.
색깔이 좀 달라.
아, 진짜 금으로 만들기 너무 쉽죠 저거는.
Grrrr.
응.
자, 한 분께만 한 분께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잠깐만요. 한 번만 더 공지해 주세요. 육천오백 분이 응모하셨고 육백 명이 맞추신 거예요.
정답.
아, 대단하다. 맞춘 것도.
단 한 분께 드리는 순금 황금 배지 십사 케이.
십사 케이.
배 수도 있고 뭐 있잖아.
육천오백 분이 응모했고 육백 명이
아니, 저희 쪽에는 블루길 안
우리는 블루길만 나왔다.
정답을 맞추셨는데 그중에 한 분께 드리는 도시어부 방금 방금 배지입니다.
또 연기한다.
와. 형 엠티엠 다녀요, 엠티엠?
엠씨 아니 뭐 학원 다니는 거 아니야?
섞어, 섞어.
아, 손 깊숙이 넣어서 섞으세요, 막.
예, 많이 섞으세요 좀.
나중에 강철 부대 진행하셔도 되겠는데.
딱 약간 약간
어, 톤이.
한 개가 손에 딱 끼었다.
이제 김정 김정우 씨.
예.
한 개가 손에 딱 끼었다.
와. 올려주시고.
아, 이거 마, 많이 기대하시겠네요.
아, 손 살이 딱 꼈어.
육백분의 일의 주인공.
당첨자는 구구콘.
축하드립니다.
구구콘. 오. 축하드립니다, 일단. 예.
구구콘님 축하드립니다.
어, 구구콘님. 와.
야, 문자가 두 가지 들어가니까 구피딘가.
아, 구선장님?
아들?
축하드립니다.
같이 놔둬야 되겠다. 이거.
자, 정확히 보여주시죠. 자, 구구콘님이 도시어부 일 회 이벤트 황금 배지 당첨자가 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진짜 행운이시다. 아.
네, 가져가주세요.
근데 안 보고 계시네요.
받아주세요.
구구콘도 이점.
사실 이제 우리 도시어부 채널 Grrr가 백만을 가기 위해서는 어, 다양한 이벤트를 좀 많이 해주는 게 좋거든요.
네.
그렇지, 그렇지.
아. 사실은 오늘 같은 거 나중에 뭐 참돔을 잡은다면 이태곤 배우가 직접 썰을 회를 포장해서 댁으로 보내준다든지, 예.
그렇죠.
아,
냉동 박스에다 딱 해서 어, 그런 거를 이벤트로
괜찮네.
백만 가려면 이태곤 씨가 직접 가서
예.
직접
어, 떠줘.
떠주고 가야지.
야, 그런 거 있어야죠.
직접 가야지.
진짜 가야지.
그렇지, 그렇지.
생방송 중에 생방. 안녕. 이태곤이 안녕 해야지. 아.
직접 떠드려.
자, 저희가 어, 구독자분들 너무 저희한테 충성도가 높으셔서 저희가 십만, 십오만, 이십만 이렇게 이벤트를 마련해서 최대한 저희, 저희한테 주시는 사랑을 돌려드릴 수 있도록
네네. 예, 예.
그럼.
네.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